반갑습니다. 대구에 사는 이제 각 태어난 아라신궁이라 합니다.
태어나시는데 며칠 계신지는 얘기를 안 해주셨잖아요.
삼십 일 됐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요 시간에는 네.
<laughs> 네네. 용띠 칠월달, 팔월달, 구월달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는 있고요.
네. 네.
또 한 가지 또 말씀을 드리자면 개인만의 생각이기 때문에 착오 없으시길, 착오가 없으시길 바랍니다.
네. 네. 아, 네네. 자, 그러면은 용띠 한번 가볼게요.
용띠 칠월달, 칠월달을 보시면 생각대로 안 되는 부분이 있을 거고, 자기 자신이 또 괴로울 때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또 소소한 질병, 갑자기 안 아팠는데 머리가 아플 수도 있고, 예, 잔변치레 이런 게 또 올 수도 있고, 그 대신 병원을 자주 간다.
네. 네. 음. 네. 음. 뭐 잔병치레 식으로. 음.
병원도 자주 갈 수는 있고, 그리고 또 생각지도 못한 돈이 또 샌다.
네. 네. 지출이 생긴다는 거죠.
예, 지출이 생긴다는 거죠. 지출이 또 나가고, 또 지출이나 이런 게 있다고 하면 보류를 좀 하시는 게, 예, 조금 보류를 하시는 게, 만약에 나가야 될 거는 나가야 되는 건 맞겠지만은, 예, 예, 그런 거는 충동 구매, 예, 충동 구매 이런 게 있으면 그나마 좀, 좀 잠시나마 좀 접어두고, 예, 그다음 네, 다음 기회에 저 돈을 좀 아껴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있어요.
어. 네. 네. 아, 뭐 나갈 돈이 있다. 네. 갑자기 뭐를 사고 싶어진다거나 이런 거요? 아, 네네네. 네네. 아, 네네네. 다음 기회에. 네. 네네네. 네네네.
잠재, 잔변치레가 있으면 병원을 한 번 정도는 자주, 한 번 정도는 아니지만 자주 한 건강검진은 그래도 한 번은 받아봐라.
네. 네. 음, 네네네.
몸이 안 좋을 수는 있으니까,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는 있고요.
네네네.
그 다음에 또 팔월달, 팔월달 같은 경우는 좀 안 좋아요.
네. 네.
솔직히 말하면.
아, 그래요?
예, 좀 안 좋아요. 구설수도 휘말리게 되고, 가까운 사람들과 농담 삼아 얘기를 하는데 그것 때문에 싸움이 일어날 수도 있고, 예.
네. 아, 그거, 그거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그리 싸울 수는 있거든요.
네네네.
솔직하게 이게 뭐 남자나 여자나 뭐 조금 차이는 있겠지만은 사소한 거 하나 때문에, 예, 꽂혀가지고 사소한 거 하나 때문에 싸울 수가 있어요.
네네네. 꽂혀가지고. 네네네.
그런 거는 좀 피하셔야 되고, 친한 사람이나 뭐 주위에 있는 사람들 사기를 당할 수는 있어요.
네.
예를 들면 배신도 당하고 사기도 당하고, 네, 뒤통수 맞는 거지.
음, 뒤통수 맞나?
예를 들면 뒤통수는 맞겠지만은 팔월달 같은 경우는 조금 친구든 멀, 이제 누구든 조금은 멀리하고,
네. 아, 만나는 횟수를 줄이던.
네, 줄이든 좀 멀리는 하고, 뭐 누가 와서 내가 이런 걸 한다 또 배신을 당할 수도 있고, 뒤통수를 맞는 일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각별하게 좀 주의가 좀 필요합니다.
네네. 음, 네.
팔월달은.
네.
또 마지막으로 자, 구월달.
네.
구월달은 생각지 못하게 재물도 들어올 수도 있고, 주변 사람들한테 또 좋은 소리도 들을 수도 있고 나쁜 소리는 들을 수 있겠지만은 진짜 좋은 거는 문서가 들어올 수도 있다.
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있어요.
어, 일단은 재물이 들어오고 돈 들어오고 문서 들어오면 좋은 거 아니에요?
팔월달은 진짜 좋은 거죠.
네.
구월달은 진짜 좋아요. 구월, 구월달은 진짜 좋고 또 그것 때문에 제가 더 위층을 올라갈 수 있다. 한층 더 노력한, 그게 내가 이만큼 살아왔으면 노력한 결과가 빛발휘할 수 있다.
네.
비, 예.
나, 나 좀 보상을, 아, 그렇죠.
보상을 받는 거죠. 보상. 예, 자기 자신한테 보상을 받는 거죠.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예요.
예, 그래야 되는 거죠. 그,
갑자기 막 아- 안 사던 명품을 살 수도 있고.
네, 그렇죠. 갑자기 안 좋은 일이 생길 수는 있으니까.
네네네.
그래만 다만 좀 안 좋은 거는 자동차나 이제 도구 요런 거, 물체 요런 거, 예, 연장 빼고요.
네. 네. 연장.
연장은 빼고, <laughs> 연장은 빼고, 예, 연장은 빼고 이제 물체나 요런 거 좀 쇠나 요런 거는 좀 조심해야 되고 좀 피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구월 달들은 여기까지는 말씀드릴 수 있고요.
네네.
자, 용띠 칠월달, 팔월달, 구월달 이렇게 운세별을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네. 네.
대구에 사는 갓 태어난 삼십 일, 삼십 일 된 아라신궁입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